어, 요즘 티비를 보면은 참 유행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성경만 보시고 또 기도만 하시고 늘 열방을 위해 중보만 하시기 때문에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laughs> 요즘 세상에서 유행하는 티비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인데 어, 성도님들은 기도하실 때 저는 잘 챙겨보고 <laughs> 있습니다. 고백합니다. 이 추석 때 손 한번 잘못됐다가 지금까지 빠짐없이 열심히 챙겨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뭐 흑백 요리사가 뭔데? <laughs> 그게 뭔데? 먹는 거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종의 요리 경연 프로그램인데요. 여러 셰프들이 나와서 자신의 실력을 뽐내고 서로 대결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인기를 지금 발휘하고 있냐면은 어제 저희 가정이 라면을 끓여 먹었는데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된 우리 딸이 라면빨을 보면서 엄마 라면빨이 라면빨로 맞을 뻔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 어린아이들과 또 어른들 할 것 없이 참 인기를 끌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 프로그램의 관전 포인트를 하나 짚어본다면은 이 셰프들이 얼마나 요리를 잘하는가, 얼마나 맛있게 음식을 잘 준비했는가가 아니라 오히려 이 대한민국이 내로라하는 최고의 셰프들의 요리를 이 정확하게 평가하는 심사위원들의 심사 능력에 있는 것은 아닐지 저는 한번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심사위원이 총 두 명인데요. 그 중에 한 명은 요리의 맛 그리고 대중성을 아주 정확하게 평가하여 점수를 주지만 제 마음을 사로잡은 심사위원은 그런 것보다는 반대로 이 요리의 의도, 요리의 목적을 중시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요리의 맛도 중요하고 이것이 얼만큼 화려한지도 중요하겠지만 이 요리의 맛이 애초에 셰프가 전달하고자 했던 의도와 또 목, 목적에 연결이 되는지, 그 의도와 목적에 부합하는지를 크게 따졌고 아무리 맛있다 할지라도 이 의도와 목적에 어긋난다라고 보여질 때는 좋은 점수를 주지 않았는데 참 의미 있는 심사 방식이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의도 그리고 이 목적이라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여기 마이크가 있는데 마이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마이크의 목적은 목소리를 확성하여 많은 이에게 알리는 것이 있지만 만약 이 마이크가 그 목적과 의도를 상실하면 아무리 디자인이 예쁘고 예쁜 색이라 할지라도 이 마이크는 쓸모없는 마이크입니다.
제가 설교 도구를 하나 준비했는데 이것은 펜입니다. <laughs> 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쓰는 것입니다. 글씨를 잘 쓸 수 있어야 이 펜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인데, 아무리 예쁘고 화려하고 이 펜처럼 역사성이 있는 <laughs> 펜이다 할지라도 쓰지 못하면 그 펜은 그저 쓸모없는 펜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또한 창조주가 계십니다. 우리에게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우연히 또는 실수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주 완벽한 그의 섭리로 말미암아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빚어 만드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는 그의 피조물로서 감당해야 하는 의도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의 손가락 우리를 만드셨을 때 의도와 목적을 분명히 부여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반드시 달성해야 할, 이루어야 할 우리 인생의 목적과 의도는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을 좀 우리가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봤으면 좋겠는데, Jesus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은 Jesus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나누는 내용인데요. 이 중요한 순간, 이제 당장 내일이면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텐데, 이 중요한 순간 가운데 Jesus은 제자들을 모아두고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너의 의로움으로 너의 잘남으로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너희들로 하여금 열매 맺게 하기 위함이다. 내가 너희를 택하였는데 바로 너희로 하여금 그 열매 맺는 목적을 이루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Jesus께서 그 죽음의 순간을 앞두고 설명하신 인간의 목적이란 바로 무엇입니까? 열매 맺는 삶이라는 거예요. 열매 맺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과 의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는 열매가 맺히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경우 세상의 승리지상주의, 뭐 결과주의, 황금만능주의와 같은 사상에 찌들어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평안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풍족하다라는 것만으로 충분히 열매를 잘 맺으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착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당장의 인생에 큰 굴곡이 없고 큰 인생의 문제가 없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는 꽤 나쁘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어. 큰 폭풍이 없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나는 상당히 괜찮은 삶을 살고 있어 라고 안심하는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심지어는 교회에서마저 이런 생각이 만연합니다. 사람이 줄어들면 그 사역은 열매 맺지 못한 사역이고, 모두가 열광할 만한 결과를 내놓지 못하면 그 사역은 결국 열매 없는 사역이다라고 쉽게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많은데, 이 성경은 과연 정말 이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을 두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먼저 성경에서 나타나는 열매 중 아마 우리에게 가장 유명하고 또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열매를 뽑는다면 그것은 아마 갈라디아서에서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일 텐데, 이 갈라디아서에서 소개하는 열매들은 세상에서 통용되고 있는 성공의 기준이라던가 세상에서 통용되고 있는 돈과 재물의 기준과는 전혀 다른 열매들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마 또 외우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는 자들, 예수의 길을 걷는 자들이라면 능히 성령 안에서 맺어야 할 열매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오늘날 갈라디아서에서 설명하고 있는 열매들을 바라보고자 한다면 참 우리들로 하여금 겸손케 하는 덕목들로만 가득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사랑하고 계십니까?
Jesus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은 원수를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Jesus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은 누군가 오른뺨을 짝 치거든 왼뺨을 내어주는 것이 사랑이고, 오리를 가자면 함께 십리를 가질 수 있는 사랑, 속옷을 뺏어가면 뭐 속, 겉옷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Jesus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 인생에는 그 사랑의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까? 희락이라는 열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기쁘십니까? 즐거우십니까? 아니면 그냥 땅이 꺼져라 한숨만 내쉬는 게 아이고, 이 삶의 태도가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화평의 열매는 어떻습니까? 오래 참음, 자비, 양선의 열매는 또 어떻습니까? 정신 차려보니 사는 게 너무 분주하고 바쁜 나머지 주위의 어려운 자들과 우리의 손, 이 우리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들을 잊어버렸더라거나 이웃에게 너무 인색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온유의 열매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온유라는 것은 내 안에 불같이 일어나는 야생마를 잠재울 수 있는 성숙함을 뜻하고, 절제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훗날, 훗날 우리를 위해 예비된 그 가장 좋은 것을 위해 당장 지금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를 의미하는데, 최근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면 우리 안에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 목적과 의도를 달성하고 계십니까? 이 열매라는 것은 열리게 될 때 그 모습으로나 그 향기로 모두가, 주위에 있는 모두가 알게 된다라는 것의 그 특성이 있습니다. 딸기가 맺히면 그 모습으로나 그 향기로 세상 모든 사람이 이제 오월이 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감나무에 감이 열리면 세상 모든 사람이 아, 이제 가을이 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듯, 동일하게 우리 인생에도 열매가 맺히게 된다면 가장 먼저 그 사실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우리의 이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가족과 교회, 오늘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직장과 세상에서 만나는 우리의 이웃들은 과연 오늘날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며 아, 저 사람은 열매 맺는 사람이야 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성경에서 우리가 맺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열매는 어떤 열매인가? 바로 회개의 열매입니다. 함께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보기 원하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여기 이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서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라고 언급할 때 이 회개라는 단어는 이 헬라어로 어떤 사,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가 하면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메타노이아라는 헬라어 단어는 복잡한 단어가 아닙니다. 굉장히 간단한 단어예요. 문자적 그대로 해석하자면 단순하게 돌아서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돌아서다, 저는 메타노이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 회개라는 개념을 하나님께 나의 잘못했음을 인정하고 이 고백하는, 기도하는 행위로만, 이 관념적인 행위로만 여길 수 있지만 성경은 오히려 반대로 이 회개라는 것을 그냥 기도하는 것, 그냥 관념적인 것, 이런 것으로만 설명하지 않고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고자 하는 사람의 의지, 이 행동으로 설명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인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 가운데 특별히 이 수요 기도회 오전에 나오신 분들에게 물어본다면 아마 이 자리 가운데 단 한 명도 저는 죄인이 아닌데요, 저는 죄 한 번도 안 지었는데요 라고 이야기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추악한 죄인들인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악한 죄인이라는 것을 그저 아는 것과 우리를 매일 달콤하게 유혹하고 매일 넘어지게 만드는 그 죄악을 더 이상 은밀히 즐기기를 그치고 그 길에서 돌아설 의지를 보이는 것은 서로 매우 다른 영역일 수밖에 없는 것이, 아는 것을, 우리 머리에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고 삶으로 나타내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혹시 지금 우리의 두 발이, 우리 인생의 두 발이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편하다라는 이유가 하나만으로, 지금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넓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내가 걸어가서 지나가는 저 문이 굉장히 넓고 쉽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굉장히 만족해하며 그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씨에스 루이스, 참 유명한 사람인데요. 우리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결코 벼랑이 아니다. 그 길은 밋밋한 내리막길이다. 사람들은 그 길을 기분 좋게 걸어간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길이 아무리 넓고 쉽다 할지라도 이제 그곳으로부터 돌아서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예수를 선택하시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십자가를 선택하십시오. 잘못된 길에서 돌아와 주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회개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경이 말씀하는 열매는 바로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열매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나무에 감이 어떻게 열리는지 아십니까? 감나무의 감이 어떻게 해야 열리는지 아십니까? 감나무의 감은 그냥 감나무에 붙어있으면 열리는 게 감나무입니다. 감 열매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그러면 좀 변형하여서 사과나무에 사과가 어떻게 열리는지 아십니까? <laughs> 사과의 남모를 노력으로 인하여서 아무도 안 볼 때, 농부가 바라보지 않을 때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피어야 한다라는 그런 노력으로 인하여서 결실로 맺어지는 게 사과 열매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사과 열매는 그냥 사과나무에 붙어만 있었더니 때가 되어 자연스럽게 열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열매 맺는 삶을 한번 살아보려 부단히도 노력해보고 애써봤지만 그리스도인의 열매는 사실 그렇게 열리는 게 아니었던 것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지혜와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창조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적을 주신 바 너희는 열매 맺으라 라고 했는데, 이 열매 맺는 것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오늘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열매 맺는 삶을 삶으로써 창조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을 이루며 살 수 있는 것일까요? 굉장히 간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포도나무이신 Jesus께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열심히 노력하여서 열심히 기도한다고 해서 열매 맺히는 것이 아니라 더욱 간단하게 포도나무이신 Jesus께 붙어 있으면 우리는 열매를 맺습니다.
감나무에서 감나고 사과나무에서 사과나듯 Jesus과 연결되고 Jesus께 붙어있고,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는 바로 Jesus의 열매 맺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서커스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어릴 적에 서커스를 한, 한두 번 가본 적은 있는데요. 서커스를 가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아마 서커스의 꽃이 되는 공중 곡예는 다 한 번쯤은 티비나 아니면 뭐 미디어를 통해서 보신 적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공중 곡예는 난이도와 위험성이 매우 높은 곡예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커스의 꽃이라고 불리우며 많은 사람의 환호를 여전히, 여전히 사는 이유는 이 공중에서 두 사람이 보여주는 환상적인 호흡이 우리에게 참 감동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이 두 사람이 높은 공중 위에서 줄을 타고 왔다 갔다 할 때 한 사람은 정확한 타이밍을 맞춰 이 반대편에서 오는 사람을 향해 점프해야 하고, 다른 한 사람은 이 공중에서 점프하여 날아오는 사람을 받기 위해 줄에 거꾸로 매달려 영 점 일 초의 오차도 없이 날아오는 사람의 이 손을 받아야만 이 곡예는 성공하는 것이거든요. 굉장히 과학적이며 이 위험 난이도가 높은 곡예인데, 여기서 이 공중에서 점프하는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최악의 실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점프하는 사람이 상대방을 향해서 나아갈 때 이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최악의 실수, 그게 무엇인지 아시냐고요. 바로 점프해서 자기를 받아주는 그 사람의 손을 직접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에요. 공중 점프를 했는데 자신이, 어, 자신을 붙잡아줄 그 사람의 손을 직접 붙잡으려 하다가 만약 잘못 잡기라도 한다면은 이 반대편의 사람의 손목이 부러지거나 또는 자기 손목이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무언가 스스로 해보려 하는 것 자체가, 내가 직접 잡아야지라고 하는 그 노력 자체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점프하는 사람들은 항상 뛰기 전에 새로이 다짐하고 잊지 않아야겠다라고 머릿속에 박아두려고 노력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기입니다. 내 영역은, 나에게 주어진 임무는 점프하는 것까지, 그 이상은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두 팔을 공중을 향해 뻗어 마치 항복하는 자세로 상대방이 반드시 나를 잡아줄 것이라는 것을 의심 없이 신뢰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몸을 공중으로 내던지는 것. 이것이 바로 공중곡예의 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곡예의 완성은 내던짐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반대로 받아줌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자격 없는 우리가 오늘 열매를 맺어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것, 추악한 죄인인 우리가 오늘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역설적이지만 우리가 잘나서나 우리가 뛰어나서도 아닌, 오히려 오늘도 포도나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놓지 않아 붙잡고 우리로 숨쉬게 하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이끄시기에 비로소 오늘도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을 향해 반드시 열매 맺는 삶을 사십시오. 반드시 그 목적을 이루며 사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릴 때는 물론 성령의 열매를 맺어 성품으로 더욱 성숙한 자가 되기를 축복하는 것도 있으며, 이 둘째로는 회개의 열매를 맺어 세상의 길이 아닌 예수의 길을 따르자라는 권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절대 잊지 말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그것, 그것은 오늘도 우리를 열매 맺게 하시는 이는 우리의 노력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였음을 잊지 않고 가슴에 새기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 결단으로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맺히는 열매의 향기로 세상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을 보게 될 것이며, 더 나아가 이 열매로 말미암아 농부이신 우리 아버지께 가장 큰 기쁨을 드리게 되는 우리 높은뜻 푸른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